you よく見るよ、バイバイ。<laughs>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거룩한 빛힐링교에 입당식을 거행합니다. 입당 예배를 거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ఉంటాడు ఇవేంటి కొరియా తీసుకు పాస్ట్ ఎంటైతే పాస్టర్ రమేష్ గతంలో పాస్టర్ రమేష్ బాబు గారు కొరియా దేశం వెళ్ళటం జరిగింది వారిని కొరియా దేశానికి ఆహ్వానించింది ఏం గారే

이 서리라 크게 이 서리라. 그좀 가운데 여기 왔는데 거기서 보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교회들 여러분의 지역을 교회를 통해서 또 바울 목사님을 통해 가지고 복을 주실 것 같아요. So really to be true many times many times as c o l

보스나니 미리 만기차루 చాలా ర ు데안 గ ా ఉ ం ద 안 అందరూ പ റ ് റ న 빛케는 기도를 많이 경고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 <놀람> 상가모 아객적가 प ् र ा체्서 상가가 마쳐바 아멘. 한국에서도 여러분을 위해서 거룩한 빛케를 해서 기도를 많이 할것입니다 코니아 할다 저 홀리 라이터 처치 성전에 들어오는 자는 귀신이 떠나가고 많은 병자가 다 치유받게 될줄 믿습니다. I hope 벌써 감도 디처치 매니나가 고스투나టువంటి 반려동물도 다 대문 Thank 마태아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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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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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멘아 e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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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 아 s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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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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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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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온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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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멘, 아다 All the sinners, all the c u r 다고 n g all 어 h e 다 i n d of diseases, a l 어 the people, a l 는 영들은 p e o p l o y o u m a k e t o us o l

그래서 어이 사람들이 되게 문자가 많고 예, 감사합니다. 우리 형제 문제가 많아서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아파서는 예수의 불빛을 모르며 이런 문제들 전부 다 떠나갈 줄알 깨끗하게 붙이고 나라 현행의 불 현행의 불 할렐루야 예심을 바라고 부르 시선됩니다. 나사렛 예수의 애교를 다시 빛부터 다나가다 드러나 다 드러나 예수의 빛빛빛빛다 드러나 다러나 약하게 게가 ఇక్కడ ప్రాంతంలో మీరు ఏం బాగున్నారు ఏం చేస్తారు ఏం కార్యాలయం చేశారు

예식을 바르고 끓이고 씻어냅니다. 가슴 아픔에 치유되었습니다가슴 아픔에 치유되었습니다 정령의 불, 정령의 불. 응? 박수, 할렐루야. 아왔 <laughs> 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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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세야 찬도이안디 펜슨 날려줘 돌아와 돌아와 버리세요 이리 와봐 <가봐. 목소리도> 저리 가봐 저리 가보세요 가봐 버려서 물어봐 아프려아프려 물어보라고 아파 아파 파 물어보라니까 안 떨려야 없어? 프내볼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리가 고서 이렇게 고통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오늘 치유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파티게서목가 떼지는 거 아니예요? 내 손을 좀 벗으세요. 아이가 파티에서 목요네 손은 벗으세요. 더! 더! 자, 납두손 봐납두 뛰어봐. 뛰어 뛰어보라뛰어뛰어 뛰어봐. 뛰어봐. 뛰어 오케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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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아픈 거안아봐 이번엔 무릎이 더 튼튼해서 이제 하늘 하나 가는 순간까지 아프지 않게 될 지혜다 제발이 없게 될지어다 깨끗하게 고쳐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살리 아픈 건 되게 많네. 그리고 앉아더라 봐, 아 가만있어. 앉아, 앉아, 씻다, 앉았다. 불! 음. 다, 다시 한 다시 동양 다시, 걸어봐. 들 할렐루야, 할렐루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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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아퍼?

다시한번 다시한번 시켜보세요저녁불 다시 다시 저녁의불 모든 풍선 따라가며 치여놓다돌아보서요이아다 할렐루야 돌아와 응. 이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리가 허리가 나나나나아는나나 엎드려 봐 엎드려 봐 엎드려 봐 나와 స్పీట్ థ్యాంక్ యూ ఫర్ దోర్ యో సార్ ఆయన చెప్పారంటే మాస్టర్ గారు ఆయన ఇక్కడ ప్రార్థనలో ఉన్నప్పుడు ఏలి మేధా నుంచి ఎలక్షన్ మేజ్ వచ్చినటువంటి రెండంతల యాప్ ఏ విధంగా నిరొచ్చిందో అక్కడ